나의 짝꿍. 방구석 좋은 게 하나 없다. 정승만 늘고 술버릇 도진다. 눈만 꿈뻑대는 산송장 되고 싶지 않으면 어디든 밖으로 나가라. 나가면 죽는 날까지 배신하지 않고 함께할 짝꿍을 만나리라. 그러나 그에 앞서 온갖 자극에 절을 오감을 청정히 해야 한다. 보이면 보는 데 집중하고 들리면 듣는 데 집중한다. 건성으로 넘기지 말고 찬찬히 보고 듣는 것, 그게 청정에 이르는 길이다. 매미소리, 들꽃향기, 산하돼지가 내 짝꿍 아닌 게 없구나.